자, MBTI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뾰로롱. INFP, 예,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, 그럼요.
<laughs> 알고 계셨어요?
누구보다 과몰입 중이시잖아요.
아니, 과몰입을 시킨 게 누군데요.
아니요, 아니에요.
진짜 저는 문명특급 전에는 MBTI에 대해서 별로 그냥 관심이 없었어요.
저는 야, 이렇게 저희 탓을 하시겠다고요?
탄 맞아요. <laughs> 근데 그때 만나 뵀을 때
예. 네.
이동 씨 MBTI도 추측하시고 너무 많은 것들을 확확 알고 계시는 거예요.
네.
인프피의 특징에 대해서.
아, 그럼요.
그래서 이건 뭔가 좀 과학적이다.
예.
그렇다면 궁금하다. 이래서 좀 공부를 했죠.
공부까지.
공부라기보다는 좀 찾아봤어요.
예, 예.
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, 저를.
그쵸.
제가 한 말처럼 써 있더라고요.
예, 그럼요.
그래서 사람들은 몇 번 한다는데 별로 이렇게 다시 안 해봐도 될 것 같은.
이것조차 인프피스럽군요.
왜요? 어디가 또?
확 믿어버리는 거예요.
아, 맞아요.
<laughs>
한 번 마음이 열리면 확 믿는 것 같긴 해요.
예, 인프피 있으세요, 팬분들?
예. 살기 어렵죠.
<laughs> 항상 인프피 만나면 이 말씀을 하세요.
나는 인프피만 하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.
살기 어렵지. 예.
힘들죠.
힘들어요?
힘들어.
진짜?
집에 가서 혼자 생각할 때 얼마나 힘든데요. 오늘 잠 못 자죠, 오늘.
왜요?
아까 그거 괜히 말했고, 아, 그땐 그렇게 했을 걸, 왜 그렇게 말했지.
있고, 어머, 이렇게 할 걸 후회하고, 오늘은 안 그러셔도 돼요. 진짜로 오늘은 모든 게 다 용인되는 하루입니다.
이미 아까 1회차 공연 때 그 생각 중이에요.
아, 정말 여러분, 우리 어떤 실수를 해도 우리만의 비밀로 가슴속에 묻기로 해요. 오늘은 알겠죠?
제가 아까 분명히 이건 올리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그것만 올라왔더라고요. 많이 많이.
아, 저런, 아, 언제 그걸 또 보셨대.
저런. <laughs>
예. 아, 어쩔 수 없고요.
네.
네, 우리 인프피.